네, 안녕하세요. 청만시 토크 콘서트에서 학교 밖 청소년을 대표해 발표하게 된 이루은입니다. 오늘 자리를 마련해주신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그리고 함께해 주시는 패널분들과 청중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대청 16대 의원으로서 청소년의 중독 취약성과 정신건강에 대한 사회적 낙인을 주제로 이상적인 청소년 회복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자 합니다. 먼저 청소년의 중독 취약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청소년의 미디어, 약물, 도박 등 중독 문제는 단편적인 원인만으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특히 학교 밖 청소년은 생활 리듬의 단절, 고립감, 심리적 불안정성 등으로 인해 중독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최근 2년간 청소년 약물 안전상담센터의 상담자 수는 3배 늘었지만 상담 예약은 약 82% 증가하며 여전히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중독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상담 인력 확충 등의 피상적인 대응을 넘어선 보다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사회적 낙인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정신질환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은 개인이 치료를 시작하거나 필요한 자원에 접근하는 데 큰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정신질환을 문제 행동이나 일탈, 심지어는 범죄로 간주하는 시선은 청소년들이 자신의 정신건강 문제를 올바르게 인식하고 치료하는 과정을 방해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정신과 치료를 꺼리는 주요 요인으로는 부정적 시선, 불이익에 대한 우려, 개인적 부담 등이 있습니다. 세계 45개국에서 최근 정신질환이 있는 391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응답자의 80% 이상이 정신질환보다 낙인과 차별로 인한 고통에 더 공감을 표했습니다. 이렇게 정신질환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이 만연한 사회에서 청소년의 정신건강을 위한 구조적 보호는 현실적으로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 청소년의 입장에서 바람직한 환경과 대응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핵심은 정신건강의 일상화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상화란 정신질환의 위험성을 일상화하자는 것이 아닌 정신건강을 수많은 신체 건강 중 유일하게 특수한 예외적 문제로 다루지 않아야 한다는 의미를 내포합니다. 두 번째 핵심은 청소년 중독 문제를 개인의 책임으로만 보는 접근을 지양하는 것입니다. 중독은 사회적 고립, 정보 비대칭, 환경적 취약성 등 다양한 요인이 얽힌 복합적 문제입니다. 책임 전가보다 회복을 위한 심리적 안전망 마련이 우선입니다.
이를 위해 몇 가지 구체적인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상담은 자립지원관이나 꿈드림 등 기존 기관을 활용하여 정신건강 교육과 상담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추진할 수 있습니다. 학교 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정신건강 및 중독 관련 의무 교육도 필요하며 이에 대한 구체적인 교육 방안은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캠페인과 공익 광고의 적극적인 활용 역시 중요합니다. 특히 청소년 중독 콘텐츠는 정신건강 캠페인이나 공모전과 달리 인식 개선형 콘텐츠가 드뭅니다. 왼쪽에 보이는 포스터들은 모두 2024년에서 2025년 사이 진행된 공모전들입니다. 이들 역시 대부분 예방이나 회복에 초점을 두고 있으며 원인이나 책임에 대해 질문하는 주제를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 표면적인 접근을 넘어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는 콘텐츠를 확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 내 교육 방안을 말씀드리기 전에 해외에서는 정신건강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은 일부 주 단위로 정신건강 교육을 필수 과정에 포함하고 있으며 영국은 약 100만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그룹 세션과 1대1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액세스 캐나다는 청소년과 학부모가 전문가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정신건강 네트워크를 운영 중이며 호주는 일부 학교에서 의료 전문가와 함께하는 토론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사례들이 모두 완전하거나 전 국가적으로 원활히 작동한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적극적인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교육과 지원 방식은 한국에서도 예방과 치료를 위해 도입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해외 사례를 참고하여 한국의 학교 교육 방안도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 방안은 인식 개선과 예방에 초점을 둡니다. 물론 치료 역시 매우 중요하지만 정신질환이나 중독의 치료는 이미 존재하는 병원이나 상담기관을 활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학교에서 예방과 인식 개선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문제 발생 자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제안들 중 특히 학교 내 교육 방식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은 능동적이고 본질적인 교육입니다. 간단히 말해 실효성 없는 교육의 예시는 학생들을 가만히 앉혀놓고 동영상을 틀어놓는 것입니다. 이는 능동성이 없을 뿐더러 학생들이 지루함을 느끼는 것을 넘어서 실질적인 도움이 사실상 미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전문가의 지도 아래 이루어지는 자유로운 토론은 정신건강과 중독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한 더 능동적인 교육 방식입니다. 정신건강 교육에서는 병원이나 상담기관을 찾는 게 숨겨야 할 일이 아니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독 예방 교육에서는 심리적, 사회적 원인을 이해하며 실제 사례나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청소년 스스로 원인을 탐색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상의 논의를 바탕으로 다음에 세 가지 방향을 제시하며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중독은 단편적인 책임이 아닌 관계 속에서 이해되어야 하며 정신건강은 예외적 문제가 아닌 일상적 신체 건강의 일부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둘째, 정신건강과 중독에 대한 인식 개선 및 예방 교육이 가능한 한 많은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시행되어야 합니다. 셋째, 해결 중심의 지원이 절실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소년에게는 상담과 치료 등 실질적인 회복의 기회가 주어져야 합니다. 중독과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인식 개선과 제도적 접근이 병행되어야만 청소년을 위한 실질적인 해결이 가능해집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